감사합니다. 아마 정비사업과 관련된 기준들은 그 사업자나 또 시민들한테 매우 민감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역세권의 기준에 관련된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. 지금 현재 법적으로는 승강장을 기준으로 해서 그 승강장의 경계로부터 400m로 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그럼 승강장의 위치는 어떻게 지정되는 건지, 예를 들어서 점으로 지정되는 건지 아니면 역사를 주변으로 해서 선과 면으로 되는 건지 한번 질문 드리고 싶고요. 두 번째는 만약에 사업부지가 400m를 경계로 해가지고 일부는 400m 안에 들어가 있고 또 일부는 400m를 벗어나 있으면 용적률의 계산은 어떻게 되는 건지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.
예, 먼저 승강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, 승강장은 엄밀하게는 면이지 않습니까? 그 면, 선과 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길쭉하게 있는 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면적, 그리고 하나 방금 400m라고 말씀하셨는데 거기 연결이 양호하게 진행된 결국에는 500m까지로 본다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?
네. 네.
그래서 저는 그 500m를 기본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다만 연결을 잘 해서 충분히 보행성이 확보되도록 하라는 취지의 결정이라는 저희들의 완화된 취지를 이해해 주시기 부탁드리고요.
네.
그리고 그 500m가 만약에 면적이 500m 걸쳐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할 것이냐. 그 면적의 중점이 500m 이내면 됩니다. 그럼 이론적으로는 1000m까지도 늘어날 수 있는 것이죠.
네.
예. 그럼 이해가 되시죠?
근데 만약에 저도 그 취지와 이 범위에 대해서 동의를 하지만 사업자라든지 시민의 입장에서는 사업성을 높이기 위해서 요 법을 그러니까 악용하는 건 아니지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
예. 예. 네.
예를 들면은 중점이라고 하셨는데 그 중점이 3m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필요 없는 면적을 더 수용하는 방법으로 늘어날 수도 있고요. 그러니까 또 그 전체 부지의 모양이 좀 그러니까 어떤 정형화되지 않고 오히려 비정형화를 만들 수도 있는 거죠. 따라서 저희가 이 법의 취지는 100분 이해하지만 그런 민감한 부분에 대해서 해석의 여지가 있을 때에는 경기도 좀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접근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말씀을 드립니다.
네, 그리고 사회적인 편익이 커지고 불편익이 최소화되도록 그 정비위원회, 시군의 위원회에서 상의하면서 진행하도록 자율성을 줬거든요.
네.
이거 기계적으로 계산하기보다는 거기서 판단하면서 진행되니까 원만히 진행되도록 행정협의를 잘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